여러분의 고구마 제가 해치워드렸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아하.
제로 ASURADA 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매아 물결표 물결표 이 조합으로 치킨시 3만 물결표 물결표 키키으.
아, 이거 자기장 이쪽인데요? 아, 제로아스라다님 2000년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이 조합으로요? 아, 갑자기 미션이 와버렸네요. 아, 자기장이 하필 안 좋아. 알파 자기장이에요. 알파 자기장만 아니면은, 해볼만 하려나 라고 생각할 텐데, 너무 알파 자기장인데? 아, 집 좀 봐야 되나? 네, 우지는 집 존버가 괜찮을 것 같은데, 이미 왔으니까 일단은 올라갈게요. 파밍을 아예 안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나름 파밍했는데 이러네요. 뭐야, 아까는 닫혀있었는데? 여기 사람 있다. 저 잡을 수 있다. 제가 저 사람 잡고 파밍 해볼게요. 저 사람이 저기서 안 나오면 파밍 가능. 근데 파밍 중이신 것 같은데? 들려나? 아, 머리가 안 보여요, 일단. 살짝 안 보여. 아, 제가 여기서 망루가 보이는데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서, 잡아보는 게 소원인데, 맨날 올라갈 때만 난 사람이 없더라고요. 드디어 있다. 수십 번 올라와서 이제 처음 봤는데, <clears throat> 자기장 좋아졌네? 아저씨 각 살짝만 더 보여주면 안 될까요? 이거 나온다. 아, 이게 뭐야? 회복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 저거 <laughs> 드디어 나왔다. 아, 그쪽 말고! 날 봤나? 회복하다가 절 봤나요? 회복하면서 이렇게 보다가 제가 일어난 걸 봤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머리가 애매하게 팔에 가려져가지고 저거 우에 잡네 이제. 어? 못 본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고구마 제가 해치워드렸습니다. 호호 오호호호. 이거 이 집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서로 위치를 바꿨다고요. <laughs> 왜 그냥 오른손 왼손을 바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2가 오른쪽 기울기인데 저는 왼쪽 기울기고, 왜냐면은 Q를 누르면서 왼쪽으로 못 가겠던데요. 손가락이 꼬여서. 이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수많은 유저들 꽤 하는 거예요. 왜냐면 손 꼬이니까. 이제 왼쪽, 이제 A를 누르면서 Q 누르는 게 이제 안 되잖아요. 잘. 그러니까 오른쪽 키를 누르면서 이거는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크로스로 누르는 거죠. 이제 견착하면서 이렇게 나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서 쏠 때도 있잖아요. 아, 애매한데. 이쪽 집에서 싸웠다. 그래, 이 집 비어있다.
재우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이 조합으로 치킨시 2만추.
아, 재윤이 2000년 감사합니다. 이만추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불편을 느껴서 그냥 제가 편한 대로 바꾼 거예요. 자기 손에 편한 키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뭐든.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뭐지? 다른 사람의 뭐 키 설정 이제 뭐 거의 따라 하실 필요도 없고, 이제 자기 손에 맞는 그런 키 설정을 찾아서 쓰는 게 중요하죠. 걸리긴 했다.
진급! 다시 시시!
재유현님 후원 2만원 감사합니다.
핫!
C, C, 0 ASURADA 님 후원 3만원 감사합니다. 요즘 제 미션만 잘 깨는 듯 물결표 물결표 우.